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보은 시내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읍내권 농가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지는 118제곱미터 36평이고요. 하천부지를 대략 한 27평 정도 사용하고 있어서 실사용 면적은 63평 정도가 되겠습니다. 하천부지 사용료는 연 89,000원을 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주택은 15평으로 대장과 등기가 없는 주택이고요. 지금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. 방 전체 본체가 있고 별채가 있는데 본체에는 방 하나, 주방 하나, 그다음 별채에 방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.